안녕하세요 여러분, 임우킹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슬랩 배틀이라는 그냥 이렇게 싸대기 때려서 날려서 떨어뜨린 다음에 죽이는 게임이거든요. 자, 여기 특별 게스트 저희 제 팬이 같이 찍고 싶다고 해서 같이 한번 이 사람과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사람들을 삭제됨, 납치하는 능력이 있거든요. 오. <laughs> 엄마 나 방송 탔어. 자, 이제 여기서 제가 어떤 반응을 볼 거냐면요, 이 사람과 같이, 자, 어, 저기 안에 이렇게 빨려 이렇게 들어가지거든요. 보여줄게요. 근데 여기 저거 저 안에 사람이 저 안에 들어가면 어떤 구멍이 있어요. 통로, 통로. 근데 그 통로 중에서 그 통로가 열 개 정도 있어요. 거기에서 딱 한 곳만 정해진 통로로 탈출해야 하거든요. 아, 지금 빨려 들어갔다. 과연 살아 돌아오실지? 안 왔군요. 죽었네요. 여기 뒤에 이 모아이 석상 뒤에 보면은 에러 장갑이라고 있거든요. 이거는 무려 전 지금 이미 넘었는데 이만 번을 때려야 얻을 수 있는 에러 장갑. 이거 진짜 사기예요. 보세요. 이렇게 사라집니다. 이렇게 사라져요. 어? 이, 이분이 저 따라와 버려요. 오! 뭐야 이거? 뭐지? 그래서 이거는 에러 장갑. 그리고 어, 어, 어휴, 컴퓨터인 경우에는 그 이 버튼을 누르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서 보시면 능력 순간이동이라고 딱 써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패시브라 써있는 건 능력이 그냥 한 대 때리면 능력이 발동돼요. 느려지고. 이거는 컴퓨터라서 컴퓨터는 이 버튼 눌러서 스킬 사용하, 사용이 가능하고요. 핸드폰은 그냥 옆에 빨간 버튼으로 누를 수가 있어요. 음, 그리고 만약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여기에는 이 오버킬이라고 있거든요. 이게, 이거는 한 대 맞으면 에러나, 에러도 아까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었잖아요. 즉사. 근데 여기로 가면 그렇게 즉사기가 없어져요. 그래갖고 초보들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여기는 여기 저 맨 끝에 이 장갑이 있거든요. 이 장갑만 사용해서 이기는 게임이 있어요. 버스로 사람 날려야겠다. 버스 됐고, 버스! 빠! 어, 이거. 어, 어. <laughs> 죄송. <laughs> 날라가서 저 사람. 오케이! 어, 뭐야. 아! 저거는 리퍼라서 한 대 맞으면 어, 시간이 지나면 죽습니다. 예. 이 사람 때려. 원래 이렇게 해서 사람들 날리는 건데. 버스! 아, 피했다, 이 사람. 이렇게 해서 날리는 그냥 게임이에요. 진짜 하면은 재밌거든요, 이게? 이 게임이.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일 대일. 이분과 일 대일. 같은 걸로. 컨베이어. 컨베이어 합시다. 이 사람이 하자는 걸로. 컨베이어. 오케이. 갑시다. 오고. 준비. 시작. 시작. 오. 아, 얘네 스킬이 없어요. 슬레, 아, 배시, 안 돼! 아, 뭐야, 한 번 잊었어. 아이, 뭐야. 안 돼. 일단, 님, 일 승. 오, 시작! 맞지 않고, 아, 맞았다. <laughs> 으. 제가 왜 점프하냐면, 가만히 있으면요. 이거, 이거, 이거 맞으면, 아, 저 사람도 지금 왜 움직이냐면, 바로 이걸 맞으면, 이게 뒤로 갑니다. 이렇게. 다른 곳으로 가져요. 오케이. 동점. 막판. 시작! 과연? 오. 어! 자, 좀 맞았죠? 자, 가만히 있어 볼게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뒤로 밀려나요. 계속 점프를 해서 앞으로 가야 돼요, 이거. 으. 자, 됐다. 아, 또 맞았어. 오, 밀린다. 으. 옆으로. 오케이. 간다! 오, 뭐야. 어, 이겼다! 어, 오늘 팬분과 함께 같이 슬랩 배틀을 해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습니다, 진짜. 그럼 안녕. 안돼, 잠깐만, 뭐야 이게.